요아, 네, 수요일 아침 요기요큐의 전광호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욥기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사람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을 자는 시간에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구십 년을 산다고 하면 삼십 년 정도는 잠을 잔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잠자는 것, 또 휴식을 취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낮 동안에는 우리는 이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고 살다가 저녁이 되면 집으로 돌아가 휴식을 취합니다. 욥은 사람이 이 땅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고된 종살이에 비유합니다. 우리도 회사에서 퇴근하는 시간을 기다리듯이 또 한 달을 열심히 일하여 월급날을 기다리듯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품꾼은 삯을 기다리면서 힘든 노동을 참아내는 것, 또 해가 지는 저녁을 기다리며 인내하지만 욥 자신은 여러 달째 낮 동안에도 고통받고 고달픈 밤을 보내고 있다고 호소합니다. 어, 욥은 현재 자신의 상황은 몸도 마음도 너무 피곤하여 잠자리로 일찍 들어갔지만 여러 가지 번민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음을 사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언제 밤이 지나갈까 잠을 잘 이루지 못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도 내일 일을 하러 가야 하는데 새벽녘까지 잠을 이루지 못하면 아, 다음날 어떻게 일을 해야 할까 이런 고민을 하죠. 어, 저도 이런 경험이 있었는데요. 잠을 잘 못 자고 출근했을 때 그 하루가 정말 피곤하고 또 일에 집중이 안 될 뿐더러 일하고 싶은 생각보다 집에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냥 하루가 너무 길었다라는 것이죠. 노동을 끝낸 후에 휴식을 취하는 시간에는 충분한 쉼을 누려야 하지만 밤에도 욥의 고통은 중단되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 것. 그러니까 낮과 밤 이십사 시간 현재 상황으로 인하여서 아주 고통스럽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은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늘 고통 속에 있기에 그에게 쉼과 안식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 또 욥은 심한 피부병으로 인하여서 구더기와 흙먼지로 뒤덮여 있으며 몸의 상처들은 아물었다가 다시 터지기를 반복하며 정신적, 육체적 고통으로 인하여 아무런 소망과 희망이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어, 죽음의 상징으로 구더기와 흙은 죽음의 문턱에서 마지막이 오기를 그저 기다리고 있는, 살아도 살아있는 것이 아닌 욥의 모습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소망도 남겨진 것이 없고 희망도 없는 욥은 이제 자신이 은혜를 구해야 하고 도움을 청해야 하는 대상은 자신들의 친구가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욥은 드디어 인생의 허무함을 토로하기 시작하는데요. 어, 욥에게 인생이란 바람이나 구름과 같기에 자신은 스올을 향해 사라질 운명이라고 탄식합니다. 인생의 유한함과 허무함을 깨닫게 된 것이죠. 인생이 너무나 빠르게 흘러가고 허무할 수도 있지만 욥이 발견한 한 가지 사실을 주목해 보면 결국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삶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짧은 인생 가운데 무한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유한한 짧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지 않는다면 죽은 자들의 세계인 깊은 스올로 내려가 하나님의 집으로 나아갈 수 없음을 말합니다. 연약하고 허무한 우리의 인생, 고통 가운데 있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 가운데 있는 청년들이 있다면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이름 석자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외치며 하나님의 구원을 잠잠히 기다리며 소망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정말 주 안에서 잘 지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요하.